안녕하세요. 손소리 콕 이재숙입니다. 복지관의 궁금증과 복지관 행사 등 복지관의 궁금한 소식들을 전달해드릴 예정이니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은 복지관 프로그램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로그램 교육실은 4층에서 7층에 있으며 각 사업의 특성에 맞춰 교육들이 진행됩니다. 프로그램 참가 신청은 신청 기간 동안 신청해야 하며 무조건 방문한다고 접수되는 것은 아닙니다. 프로그램마다 담당자가 정해져 있습니다. 프로그램 홍보지에 담당자의 얼굴과 연락처가 있으니 확인해 보세요. 홍보지는 3층 게시판, 홈페이지, 유튜브 링크를 개별 문자를 통해 홍보하고 있습니다. 평생 교육 프로그램 외에도 운동, 아동교육, 바리스타, 원예, 정보화 교육, 스마트폰 교육 등 다양한 교육이 취미 프로그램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복지관 프로그램에 대한 질문의 답변이었습니다. 복지관은 다양한 교육, 다채로운 행사 등을 계획 및 진행하고 있습니다. 복지관에서 문자나 유튜브 영상 등을 통해 전달하고 있으니 많이 확인해 주세요. 다음에 다른 주제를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기대와 관심 가져주세요.